북한은 사실 돈 없는 사람은 대학에 가고 싶어도 못 가거든요. 노력해서도 안 돼요. 아, 진짜 북한의 현실이더라고요. 어쨌든. 저는 정말 놀라웠던 게 부모들이 같이 시험을 보러 가는 거예요. 거기에서도 또 정말 또 놀랐던 게 엄마도 물론 시험 보는 사람들 함께하지만 전 국민이 같이 응원하고 함께하는 모습들이 정말 저한테는 새로웠고 정말 놀라웠던 장면이었어요. 한국에는 대학 가는 율이 8, 90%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북한에서는 5%밖에 대학을 못 가요. 선택도 못 해요. 그러니까 위에서 어느 대학 가고 어느 과에 가라 이렇게 과까지 제정이 돼요. 정말 그 대학 시험장에 그 간부집 딸들은 시험도 안 보고 앉아있다가 가는 아이들이 있었어요. 그런 애들은 정말 사대에 다 갔거든요. 당비선의 딸, 그 다음에 뭐 분당 책임비선의 뭐 간부집이라는 딸들은 저랑 같이 시험 봤는데 뒤에서 이렇게 앉아있다가 그냥 나갔어요. 근데도 사대가 있는 거 보면 와, 진짜 북한엔 정말 돈이 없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들었던 것 같아요. 북한엔 그거거든요. 시스템 구조가 한 농사꾼의 자녀는 죽을 때까지 농사를 줘야 된다. 그런 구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이 힘없고 백없는 사람들은 사실 뒤로 밀려나는 거죠. 한국의 수능은 평등이라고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는데 뭐 가난한 사람이나 또 뭐 돈이 많은 사람들이나 똑같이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평등이라고 생각을 해요.